스마트 시대, 소셜 네트워크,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글로벌 리더. 우리는 스마트 경영 비서학과입니다. 비즈니스 사무 현장에서 필요한 지식과 업무 능력 배양을 위해 실무 중심 교육을 바탕으로 사무 환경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세련된 비즈니스 매너와 업무 수행 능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합니다. 인재 양성을 위해 최신 비서학, 경영학, 외국어, 컴퓨터 활용 등 실무 현장에서 필요한 다양한 직무 역량을 기반으로 한 역량 기반 교육 과정을 통해 인재를 양성합니다. 다양한 취업 분야의 길이 열려 있습니다. 비서학과 내에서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ICT 역량을 기반으로 한 오피스 전문가, 비서윤리 준수, 조직과 경영 전반에 관한 지식, 문서관리 작성과 데이터 등 업무를 원활하게 수행하도록 양성.
여러분, 스마트 경영 비서학과로 오세요.
스마트 경영 비서학과로 오세요.
스마트 경영 비서학과로 오세요.
스마트 경영 비서과로 오세요.
스마트 경영 비서학과에 오세요.
스마트 경영 비서학과로 오세요.
스마트 경영 비서학과로 오세요.